언니 안녕하세요. 저는 일본 사람 나나입니다. 나도 그 토끼 가지고 있습니다. 진짜 언니 너무 예쁘다. <laughs> 죄송해요. 읽다가 나도 모르게 뭘 하나 덧붙였어. 진짜 언니 예쁘다는데 진짜 언니 너무 예쁘다. 너무를 붙였어. <laughs> 죄송해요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라방 끝나면 바로 시킬 거예요. 진짜 맛을 알고 있어서 더 괴로워요. 그죠? 잠깐만요. 저는 물이라도, 아까 컵 어디 갔지? 나의 땡땡이 바지는 또 나오겠지? 땡땡이 바지 못 봤어요? H&M에서 이번에 샀어요. 진짜 싸더라고요. 우유가 없어가지고 물이에요, 물. 오늘 패션? <laughs> 꼭 올려야 할까? 확실히 검은색 입으니까 댓글이 너무 잘 보여서 너무 좋아요, 지금.
그 국사네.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청주요? 작업?
이제 원라인은 거의 끝날 때가 다 돼간 것 같아요. 미역국 라면 먹어봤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
실장 오늘 제대로 감았어.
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발레하는 방송 미국에서 보셨어요? 원라인 할 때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? 처음 영화였잖아요. 글쎄요. 뭐 그렇게 힘들었던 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다들 잘해주시고 감독님이랑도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연기를 해가지고. 쿠팡 우유 주문 후 내일 오레오 먹기 위해 기상시간 빨라지시는 거 아니신가요? 아마 그럴지도 몰라요.
어, 아, 맞아. 나 밀당 중이었는데. 아, 이러면 안 되잖아. <laughs> 밀당 중이었잖아. 까먹었잖아. 9시 반이다. 여러분, 저 얼마나 했죠? 라이브? 한 4, 50분 했죠? 로맨스가 필요해 3 같은 스타일 작품 또 없어요. 언니 시크한 반했어요. 언젠간 또 만나겠죠? 그쵸. 제가 몇 분 했냐고 물어본 제가 바보죠. 그죠? 또 시계 고장났다고 하실 거고, 나는 또 아니라고 승질 낼 거고. <laughs> 여러분, 저 오늘 화요일이죠? 미세먼지가, 목요일인가? 또 심하대요. 그러니까 다들 마스크랑 모자랑 되도록이면 다 이렇게 감싸서 그래도 그나마 좀 덜 미세먼지 맡으시게 다 그렇게 하시고 출근도 하시고 일도 잘 보시고. 저는 내일 오레오 오지를 먹고 운동을 또 하러 가야 되는데 걱정이에요. 미세먼지 때문에. 제가 피부가 먼지 알러지가 좀 있어가지고 미세먼지 많고 촬영장 세트장에 먼지 되게 많거든요. 그런데 가면 확 이렇게 다 뒤집어지는 얼굴이어가지고. 클로징 멘트 어떻게 알았지? 티나지 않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티났나? <laughs> 네, 마스크 쓰고 가려고요. 여러분들도 마스크 꼭 쓰고 나가세요. 이번 주는 진짜 계속 미세먼지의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나도 우유 주문하고 싶은데 그러면 라방을 하는 동안 여러분 저는 어떻게 주문을 하죠?
하나씩.
오레오 2분만 더? 다들 괴롭다 그러면서. <laughs>
협박해서 돈 뜯어내고 죽으라고 생 떠내었잖아. 이제 너도 그 입장으로
2분만? 2분만? 딱 2분만? 지금 몇 분이야? 34분. 그래? 그럼 또 밀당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 앞에다 놓고. 지금 34분이에요, 여러분. 맛있어. 이거 이렇게 하는가? 안 돼요. 저 그거 못해요. 저 살찌면 여러분 탓이에요. <laughs> 맛있어요, 여러분. <laughs> 1분이 벌써 지났어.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해야지. 어! 2분 됐다. 마시멜로 하나만 더 먹을래. 끝. 아, 이게 우유였었어야 되는데. 여러분, 물에다가는 먹지 마세요. 맛없어요. 그래요. 다들 감기 조심, 미세먼지 조심. 연희 오빠 안녕. <laughs> 그냥 다 먹으라고? 안 돼. 이거 아껴 먹어야 돼.
다음엔 개수로 가자고? 그래요, 다음엔 개수로 갑시다. 120개? 금방 먹을걸요, 120개? 다들 건강하시고 저는 우유 주문을 함과 동시에 가습기 물도 채우고 자려고 준비를 해야죠. 10시가 다 돼가네요. 3,000개. <laughs> 잘 자고 좋은 꿈 꾸시고 저는 안녕. 오야스.